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한번 양코를 해볼 건데, 아니 세일 페스타 뭔데? 아니 대박, 역대급 떴습니다. 아니 양티만 돌리면 달성. 양티 레티 리더십 이렇게입니다. 레벨 오 파워업 십으로 진화. 그냥 꽁 양티. 와, 푸짐해졌습니다. 여기다 안 쓸 거예요. 방문자 한정 선물 맞나요? 아, 어쨌든 빨리 깨야 돼요. 뭐 시간 여유 있으니까 천천히 덱 짜봅시다. 아, 그리고 제가 좀 돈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 엑스피라는 돈이. 그래야 이제 딱 유벤스 만들고, 아 뭐야, 어디 갔어. 그냥 넣고 싶은 애들 넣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세일 돼 있죠. 한 대 치면은 황금이 나와요. 이러면 그냥 성부하면 됩니다. 아, 강무가 삑사리를 내네요. 레티 통조림 이렇게 완벽하게 얻어버리면서 우선 한 개는 뽑아보죠. 아니 근데 그 스쿨은 잘 나오던데 여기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판매, 배틀로드, 세일 광고, 정보전. 이 스테이지가 몇 개죠? 아, 여름방학 같은 건가? 아, 뭐지? 아, 열 개네요. 아, 깔끔합니다. 뭐야. 아, 요즘 배경이 적응이 안 돼요. 진짜 이천짜리 성 부숴. 하이, 잘 가시고.
오픈런 강행군. 아니 뭐 대충 이렇게 버는 스테이지예요. 약간 돈벌이 수단 있죠. 오! 되나요? 나이스! 보스 없다. 어, 보스 없네요? 보스가 없지, 보수가, 보수가 없으라고 한 건 아닌데요. 음. 아니, 보스 있네요. 어, 그렇다면 이번에는 보수가 있을까요, 과연? 아니, 이 정도면 평행이론 아니에요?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픽살을 낸다. 평행이론. 또 아무것도 없네요? 몇 파? 아... 음, 여기서 대광란을 해볼까요? 아니면, 아, 광, 광란의 귀염이 갑시다. 제가 클리어 덱이 있거든요. 아니, 근데 뭐, 제가 나나호 때문에 뭐, 광란의 귀염이는 욕심 없고, 없습니다. 이래 그냥 그대로 갖다 쓰면 되겠죠? 뭐, 아틀란티스보다 좋은 게 있으면 그걸 쓰겠는데, 그럴 상황이 안 돼요. 아, 그리고, 뭐야, 아, 뽑아야 되는구나, 어차피. 적어도 고양이답게거든요. 이 제 다음 진도가. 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아, 기억이 안 나요, 진짜. 뭐, 대충 잡고. 에? 아니, 셌었나? 오케이. 하나 더 내면 되고, 깨면은 좀 잡혀주는 게 매너 아니겠습니까? 깨면은 좀 잡히는 게 매너 아니겠습니까? 잠.
뭐 이러면 충분히 모이겠죠, 돈? 뭐 그냥 이거 speed up 그냥 돌리고. 어차피 애들 별로 안 세요. 뭐 광란도 없겠다. 꿀 빠는 거죠 그냥. 참. 캉캉이 벌써 넷인데요? 이 맞는? 뭐 그냥. 오 뭐야, 오십만. 아 잠만, 여기서 칼리파를 낼게요. 그리고 흑슬리. 좀비가 땅에서 타고 들어오는 지금 아틀란티스. 제가 봤을 때 좀비를 글렀어요. 아 잠만, 되나요? 오케이, 나이스. 아니 뭐 저 정도야 뭐 괜찮습니다. 뭐 칼리파 진짜 천사 잘 잡네요. 우와, 난적이다. 난적이다. 저 레오파드 기어 들어올 때, 아이 참만. 제발요. 오케이, 나이스. 줌킬이 없네요. 오케이. 진짜 하나라도 burrow 타면 끝장이에요, 그때는. 아, 끝난 거 같으, 터졌다. 이 터졌누. 음. 아니, 뭐 좋은 거 없을까요? 아, 얘네 너무 낮은데. 뭐, 늦바닥 승산 없고. 아니, 그나저나, 제가. 아니, 아니에요. 여기 너무, 너무 많아요. 벌써 몇 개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나 있어요. 이 석궁을 절대 뽑을 수 없는 환경이거든요.
뭐 그냥 구레 좀 할게요. 뭐야. 아, 뭐 나오더라. 아, 천검? 천검? 아, 맞겠죠? 아, 뭐 그냥 대충 이렇게 챙겨가면 될 거예요. 뭐 어차피 사순독, 천사, 검은적, 에이리언 뭐 그냥 그저 그런 애들만 나오는 데라서 에이 뭐 막히겠죠 잘? 딱 데리고 왔죠. 아니 그나저나 이 배부 몇 프로죠? 아니 모르겠네요. 백 퍼센트겠죠 아마도. 양심이 있다면. 오, 나이스. 이러면 좀 게임이 수월해져요. 왜냐면은 나나오가 더 많이 때릴 수 있죠. 이러면 한 대 때리고 크리! 나이스! 아, 근데 이 잡지를 못하니까 이게 또 문제죠. 안 잡, 아니 잡지를 못해요. 흑포노 내주고. 오케이. 뭐 아무리 비싸도 다 나옵니다. 뭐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요? 양돌이 필요 없어요. 아, 아, 아! 오케이! 오, 나이스 황수. 아니, 나나오가 아니에요. 이거 황수예요, 진짜. 아니, 왜 메탈이 이렇게 많이 남았나? 이건 아닌 것 같은. 아, 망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팔백 대 절대 못 때리거든요. 황수야 부탁한다. 황수야 부탁한다고. 크리 좀. 황수야 크리 좀 부탁할게. 아, 제이의 주라사우루스 황수 오 퍼센트나 되죠? 근데 왜 이렇게 안 터지냐? 뭐 오 퍼센트가 높은 건 아니긴 해요. 우슈대 뽑을 때 그 기억을 되살려서. 근데 의외로 또 뒤쪽은 잘 잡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얘네 다 썰리고 그 다음에 나나오가 나와서 막타를 칠 것 같아요. 오케이!
와, 쇼츠각! 나이스! 오케이, 그 다음 게. 아니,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요, 또. 아, 그 머머리 다 나왔던 것 같은데? 크리. 크리 유닛이. 오, 메르크 가나요, 메르크. 아, 잠깐만. 제가 봤을 때 이거 메데갈 잡는 게 전부가 아닌 것 같거든요? 뭐, 보험 삼아 여러 개 챙겨주고 대충. 아, 뭐, 제가 봤을 때, 대갈군 정도, 정도는 간단하게. 아, 뭐, 비록 삼진은 못하지만, 그래도, 할만하죠? 강무. 진짜 강무 볼 때마다 생각나네요. 폭파강, 폭파강무 도대체 언제 돌아오는지. 아니, 저도 폭, 폭파강무 갖고 싶단 말이에요. 폭파강무. 이제 미래 삼 장, 아니, 우주편 삼 장 우가면 그냥 호구 되는 거예요, 그냥. 뭐, 버텨요? 오. 썩 저배우는 아닌 것 같은데. 해동마랑 캉캉이랑 같이 막아볼게요. 어, 뭐야. 니 먹고. 불짐지, 아. 한 대! 오케이! 이게 바로 역전의 신화. 아, 뭐야. 아, 잠깐만. 캉캉, 제발. 그렇지! 핫! 잡나요? 핫! 안 돼! 아, 이번에는 한번 제대로 갑니다.
어? 이번엔 셋이서 나구리를 그냥 죽을 뻔. 아, 얘 맨날 일어나니까요, 진짜. 나이스 공업. 나이스! 아까도 이렇게 뒤집었었거든요. 그러다 또 뒤집혔었죠. 망한 것 같아요. 아니, 졌어요. 끼고 갑니다. 그냥 강무도 한 대 정도 패보죠. 아, 나이스! 강무가 왜 이렇게 못 잡는 것 같아? 뭐야, 잡았어! 나나오야, 크리! 아. 크리! 오케이! 와, 이걸 뒤집네요? 와, 요츠가. 와, 이연속 크리 보소. 강력합니다. 와, 삼 연속! 사 연속은 안 되더라고요. 역시. 아. 지금 나나오도 딜을 넣어야 되는 이상한 상황이거든요. 딜 열심히 넣고 있습니다. 오, 넉백 드디어. 뭐 스위머 이런 애들도 계속 내주겠습니다. 잊고 있었네요. 와, 참. 이게 맞아요? 오! 나이스!
나나호 둘 되고 한 만 정도 크리됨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나머지는 다음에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